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항상 이렇게 기다리실 것 같아서 정말 한 달 한 달 너무 빨리 지나가는 것 같아요. 벌써 이제 8월 말이 다가오고 이제 9월달이 시작될 시점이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는 9월달 운세 나이별로 어떻게 되는지 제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항상 인생 길에 있어서 어둠 속을 헤쳐줄 한 줄기 광명이 되는 여러분의 인생 고민 해결사 솔루션 백두작두 장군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도 늘상 말씀드렸듯이 월별 운세를 제가 항상 이렇게 진행하게 됩니다. 해서 물론 1년 운세도 중요하지만 그달 한 달 한 달 과연 어떻게 내가 운이 좋은지 나쁜지, 또는 오늘은 일별 운세도 중요하겠지만 그 한 달 총괄하는 월별 운세가 또한 더 중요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서 지금부터 각종 띠별로 나이별로 상세히 알려드리겠고, 또한 미리 전제 조건으로 대중 다수를 위한 운세이기 때문에 본인한테는 적용이 안 되고 안 맞을 수도 있겠지만은 여러분 그런 부분에서 아, 나는 왜 이렇게 그렇지? 그런 생각보다도 아, 그럴 수도 있구나. 나 왜 똑같은 나이라도 틀릴 수가 있으니까 사주가. 그래서 그냥 이렇게 들어보시고 참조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9월달 쥐띠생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23세 병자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한참 혈기왕성한 젊은 청춘입니다. 양력 9월달 구설 시비다툼 인간으로 망신수가 앞을 서으니 조금은 급하게 행동하는 것보다도 조금 천천히 한 단계 한 단계 조금 늦게 움직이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럼으로써 내가 사고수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사고수를 피해갈 수 있는 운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3세 남성분 여성분 병자생 여러분들, 9월달에는 인간 조심하고 말 조심을 하시면은 크게 피해를 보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23세 병자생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다음으로 35세 갑자생 남성분 여성분들 9월달 운세가 과연 좋은지 나쁜지, 내가 재수가 있는지 없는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남성분 여성분들 통괄해서 양력 9월달에는 뭐든 조금 천천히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서두르면 일이 해결될 것 같지만은 오히려 바쁘게 성급하게 움직이다 보면은 오히려 손해를 볼 수 있는 운이 되고, 그냥 관망 자세로 돌아서셔야만이 내가 덜 피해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35세 갑자생 여성분들 우선 이성관계에 있어서 지금까지는 적신호가 들어왔지만은 양력 9월달에는 청신호가 들어오게 되는 운입니다. 그동안 사이가 좋지 않던 부부관계 또는 이성관계, 남녀관계에서 회복을 할 수 있는 그런 조짐이 보입니다. 그래서 35세 갑자생 여성분들 양력 9월달에는 그동안 지금 가정을 가지지 않으신 분, 돌싱이라든가 아니면 새롭게 인연을 지으시려고 하시는 분들, 서로가 이렇게 서먹서먹하는 관계가 좋아질 수 있는 그런 좋은 운이 들어왔으니 이런 부분을 잘 활용하시면은 내가 마음대로 소원 성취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남성분들은 35세 남성분들은 조금은 템포를 늦춰야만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야만이 전화위복이 될 것 같고 위기가 기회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해서 35세 남성분 여성분들 첫째로 양력 9월달에는 뭐든지 급할수록 돌아가라고 하였듯이 급하면은 내가 정확하게 할 일도 내가 실수를 저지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운이 조금은 약한 듯하니 어떤 투자를 한다거나 어떤 새롭게 뭐 내가 사업을 추진한다거나 그런 부분에서 조금은 관망을 하셔야만이 될 것 같고, 여성분들은 그동안 좋지 않았던 부부관계, 이성관계가 좋아질 수 운은 돌아왔습니다. 이상으로 35세 남성분, 여성분 갑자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 47세 임자생 쥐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양력 9월달 우선 윗사람의 인정을 못 받을 수 있는 그런 운이 될 수 있지만은 그래도 내가 지금까지 쌓아온 내 인맥과 능력으로 인해서 멀리서 찾아온 사람이 뜻하지 않게 내한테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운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남성분 여성분 할 것 없이 47세 쥐띠 여러분들 뜻하지 않는 재물을 얻을 수가 있는 횡재수가 들어왔고, 내가 그동안 주식을 투자했는데 갑자기 그 내려갔던 주식이 올라간다거나 내가 매매를 하려고 부동산을 내놨는데 잘 안 팔리다가 또 생각지도 않은 어떤 인연이 돼서 다른 부동산 물건보다 더 값을 후하게 받을 수 있는 그런 횡재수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남성분 여성분 양력 9월달 한 가지 조심해야 될 부분은 인간으로 인한 배신이 당할 수가 있습니다. 흔히들 말하죠. 민도끼에 발등 찍히는 격이니까 인맥관계에서 두루두루 잘 살펴주셔서 인간으로 인해서 내가 고통을 받지 않아야 될 것 같습니다. 특히 47세 쥐띠 남성 여성분들 부모님들이 전화가 와서 내가 어디가 다쳤네, 사고가 났네 이런 소식을 들을 수 있고, 그것 아니면은 부모님이 병원에 갈 수가 있으니 평소에 자주 연락을 안 하시면은 지금쯤이라도 양력 9월달에는 가끔 한 번씩 부모님 안부를 물어서 미리 사전에 안 좋은 일을 예방을 하셔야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47세 임자생 남성분 여성분에 대해서 양력 9월달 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 마지막으로 59세 경자생 쥐띠 남성분 여성분들에 대해서 양력 9월달 내가 재수가 있을까 아니면은 재수가 없을까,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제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양력 9월달에는 지금까지 내가 노력했던 부분에서 결실을 맺는 그런 좋은 운이 들어왔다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계획했던 일이 빛을 보는 그런 시기가 왔고 성과를 이룰 수 있는 그런 좋은 운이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호사다마라 주변에 시기 질투가 있기 때문에 어떤 말을 하더라도 그냥 참고 인내를 하시고 흘려보내야만이 내가 양력 9월달 운을 좋은 운을 그대로 받아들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물론 좋은 운도 있지만은 손재수는 따라 붙게 될 것 같습니다. 투자를 하더라도 조금은 손실을 볼 수 있으니 투자는 조금 늦추시고 특히 뜻하지 않게 보증 쓸 일이 있을 수 있으니 보증은 절대 쓰지 말아야 될 것 같습니다. 요즘 보증 쓸 일 없지만은 그래도 누군가 뭔가 모르게 피치 못하게 사인을 해달라고 그러면은 그런 사인할 부분을 유심히 잘 살펴서 내가 사인을 해야만이 손해를 보지 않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서 59세 경자생 남성분 여성분들 첫 번째로 양력 9월달 운은 전반적으로 좋은 운이 들어왔습니다. 그동안 노력한 결과의 결과물을 얻을 수 있는 결실을 맺을 수 있는 좋은 운이 들어왔습니다. 해서 지금까지 쥐띠생들에 대해서 양력 9월달 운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항상 살아가다 보면은 오르막길이 있고 내리막길이 있습니다. 항상 평생 좋은 쪽으로만 살아가면 그 이상 좋을 것도 없지만은 사람은 꼭 세 번의 기회도 오지만은 평생에 세 번의 위기도 온다고 그랬습니다. 그런 위기가 닥칠 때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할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언제든지 저를 찾아주십시오. 여러분의 길라잡이가 되고 한 줄기 빛이 될 수 있는, 광명이 될 수 있는 그런 여러분의 인생 고민 해결사 솔루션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인생 고민 해결사 솔루션 백두작두 장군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